좋습니다. 써니고 일단은 보시기 전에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클래시로얄 고인물과 뉴비의 차이, 각 상황에 따른 고인물과 뉴비의 플레이 어떤 차이가 있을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상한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호그라이더. 바로 해골 무덤 막아주면 끝. 어? 뭐야? 이거 왜 어글 안 끌리냐? 저기요? 아니 건물 뒀잖아. 아, 메가나이트. 그래, 아스랑 해골 있어. 일단은 아스 끌고, 오케이 끌리지. 그 다음에 해골 두면은 킹타워 직방. 고맙다 상대야. 아 잠깐만, 메가나이트? 막을 거 없는데 지금? 잠깐만, 아스 빨리 둬 일단. 아니 한 방에 죽는다고 이거? 야야야, 아니 뭐야 얘. 아니 난 뒀잖아 분명. 수비 안돼. 아, 고블린통? 딱 봐도 낚시죠. 막아줍니다. 아, 이걸 누가 걸리냐 이거 참. 고블린통? 자, 나 바바리안통 있어. 어? 뭐야, 저 왜 안 죽어? 아니 저 뭐 오른쪽에 둔 거야? 뭐야? 아니 바바리안통 뭐하냐? 뭐야? 아, 페카란다고? 네, 얼굴 있죠? 수고하세요. 아, 페카 바로 바보 만들어버리기. 어? 잠깐, 뭐야 이거? 나 지금 막을 거 얼음골렘밖에 없어. 아니 얼음골렘밖에 없다고. 이거 어떡해. 잠깐만. 야, 뭐 두 방 해주고 이게. 에? 막을 거 없는데 이제. 아니. 야! 자, 석궁 들어갑니다. 뭐야 이 골렘. 응, 간네이도. <laughs> 야, 골렘 빼자마자 바로 토네이도. 이것이 고인물 클래스. 그래, 나도 대형 석궁 좀 써보자. 응? 맨날 이거한테 고통받다가 한번 당해봐라 너도. 뭐야, 왜 타워 안 때려? 아니 잠깐만, 쟤 뭐냐? 뭔데 저렇게 체력이 많아? 아니 끌면 되겠지. 아니 오지 말아봐. 야 잠깐만, 뭐야 얘. 아니 토네이도 썼는데 왜 이렇게 묵직해? 오지마. 어? 또 고블린통? 킹타워 깨면 되죠. 마침 잘 됐네. 킹타워 좀 깨울려 했는데 고맙다. 야! 아니 또 고블린통. 아 지금 어? 잘 막았나? 나쁘지 않은데?
뭐야, 광부? 뒤쪽으로 오네? 이러면은 토네이도. 아, 또 시작부터 바로 킹타 열게 해주는 상대 감사합니다. 아, 뭐야, 킹타를 깨우네 저렇게? 그렇다면 나도? 자, 뭐야, 나는 왜 안 깨워줘? 오케이, 쟤한테 간다. 아, 아까 인타 나왔지? 이러면은 중앙 광부. 그렇지, 역시 인타 나오고. 자, 인타 잡은 다음에 이러면 자이언트비 남았지. 그렇지. 이걸로 타워 때리면은 된다. 아이, 모르겠다. 그냥 앞자인트 해버려. 잠깐만, 인페르노 타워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잠깐만, 그래도 아이스 스피릿 있잖아 이거. 광까지 들어간다. 아, 뭐야, 겁나 빨리 녹네. 자, 미페 들어가고. 아까 마법사 있었다. 이러면은 광부 들어가야 돼. 광부 타이밍 지금이야. 아, 딱 맞았다 역시. 이러면은 마법사 잡은 다음에 미니언 패그리, 미페 프리드 개꿀이죠. 아, 그래, 나도 하면 돼. 어? 미니언 패그리 두고 그 위치 광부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자, 이제 들어가면 되겠지? 뭐야? 아니, 광부 왜 이렇게 느려? 아, 램라이더? <laughs> 지금 램라이더 들어오네? 뭐 번개인군 아니겠지? 오케이, 이러면은 그냥 고울이 두면은 완막 쌉 가능. 아, 램라이더 제발 그만 좀 와. 이러다 다 죽어. 아니, 이거는 왜 건물 돋는데 왜 안 막아져? 왜 이렇게 체력이 많아 얜? 어? 아, 뭐야, 이 느려 터진 다트고블린. 이엘릭서 이득 개꿀. 어? 뭐야 이거? 잠깐만. 아니, 야, 뭔 데미지가 왜 이렇게 빨라 얘는. 어? 엘바 분노? 야, 이거 빨리 지고 싶나 보네 이거. 아니, 개꿀조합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뭐 저야 감사하죠. 야, 뭐 요즘 엘바 분노를 못 막는 사람도 있나? 어? 뭐야 이거? 야, 잠깐만. 엘바 분노 이거 어떡해? 아니, 갑자기 이렇게 들어온다고? 아, 진짜 내가 제일 싫어하는 조합인데 이거 이렇게 들어오면 어떻게 막아? 기사 빼고. 자, 맞춰대기. 상대 막을 거란 말이야 이거. 그렇지, 기사 나오면은 맞춰각 잡혔지. <laughs> 나이스. 야, 지금 이거 뭐 1000 이상 들어가겠는데 이거? 어, 너도 맞춰? 타면은 바로 끌어버리기. 역시 가토네. 야, 저렇게 맞춰로 넣는다니. 나도 할 수 있어. 어? 야, 너도? 나도. 잠깐만, 뭐야. 야, 얘는 왜 일로 와? 아, 잠깐만, 이거 안 돼. 토네이도. 그렇지, 토네이도 쓰면은.
망할. 오케이, 고통 낚시 한번 가자. 지금 상대 초본 같은데? 그렇지, 역시 못 봤죠? 아, 로켓 낚시 나도 간다. 이렇게 하는 게 맞겠지? 자, 과연, 아, 나는 왜 막혀? 호그라이더. 오케이, 너 잘 만났다. 어? 바로 한 대도 안 맞고 킹타워 열어주기. 역시 갓 호구. 아, 호그라이더 막을 거 이거밖에 없는데? 일단 써. 어? 아, 뭐야 이거. 두 대나 맞아? 아니 이거 뭐 카드 이름 뭐야 이거. 아, 토네이도. 뭐 이 카드는 뭐 겁나 구리네.